찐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이천이십오년 삼월 사일 찐쌤의 글로벌 투자의 정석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찐쌤 김진입니다. 삼 일간 휴일 잘 쉬셨나요? 그리고 오늘 좀 첫날이었는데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반쪽짜리 반등처럼 보이긴 했지만 어찌됐든 반등이 있었는데 결국은 지난밤에 다시 재반락이 나타났습니다. 음, 뉴스로만 보게 되면 뭐 관세 이슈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증시 약세가 유도되었다, 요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관세 전쟁하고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고 판단이 되는 AI 주도주들의 하락도 계속해서 이어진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이 형태는 실질적으로 중장기 추세에 대한 위험 유지의 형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 현재 시점은 여전히 중장기 변화를 주목해야 되는 상황이겠죠. 그만큼 면밀한 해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저의 생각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미국 시장에 대한 저의 해석에 대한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중장기 위험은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다 입니다. 어, 현재 미국 증시 약세 이유가 음, 정말 관세 이슈라는 이야기가 많잖아요. 근데 어, 정말 그 관세 이슈가 진짜 핵심적인 약세 요인이고, 그래서 관세와 관련이 되어 있는 종목들만 약세를 보이고 있고, 주도주군 같은 경우에는 견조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면 저는 사실 그렇게 쫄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근데 현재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관세 외에도 이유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주도주군에 굉장히 의미 있는 부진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난 밤에는 금요일날 완화됐던 경기 둔화 위험까지 다시 재증폭되는 그런 하락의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어, 관세 하나만으로 현재 증시의 약세를 설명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약세 형태 역시 중장기 상승 추세에 대한 위험 수준이 꽤나 높은 수준으로 전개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냉정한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주, 어, 준비한 세부 주제별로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주도주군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음, 중장기 위험이 유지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금요일날 미국 증시가 반등을 했잖아요. 근데 그때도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음, 사실 완전한 반등이 나타나지 못했던 상황이죠. 우리가 지난번 주말 사이에 확인을 했던 대로 오일선도 제대로 넘기지 못하는 정도의 반등이었는데, 어, 지난밤에는 거기서 다시 백 퍼센트 이상의 재반락이 주도주군 전반에 나타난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목별로 보게 되면 단기 하락이 지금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 단기 하락 내에서 저점이 새롭게 찍히고 있는 종목들도 많은 모습입니다.
따라서 주도주군 전반적으로 보면 단기 하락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단기 하락의 형태는 우리가 이전에 확인했던 대로 상당수 종목군에서 중장기 추세 이탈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다. 그 모습은 변하지 않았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밤에 어, 새롭게 중장기 하락 위험이 증폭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은 엔비디아, 브로드컴 정도의 핵심 반도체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여드리는 게 브로드컴이고 음, 이게 엔비디아인데요. 아직까지 정체 구간을 완벽하게 이탈했고 본격적인 중장기 추세상의 셀 사인, 좀 길게 보겠습니다. 중장기 추세상의 완벽한 셀 사인이 나왔다라고 확정지어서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만, 형태상으로 보면은 그 가능성이 또 증가한 그런 흐름으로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뭐 말레이시아 법무부가 엔비디아의 반도체 우회 수출 금지를 위반한 혐의로 관련자를 체포했다라는 소식이, 그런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뭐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어떤 기업이 배송책으로 지적이 됐는데요. 이 기업이 델, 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의 서버에 중국으로의 수출이 금지된 엔비디아 반도체를 넣은 정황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반, 중국으로의 우회 수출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래서 중국으로의 반도체 규제가 더 강해질 수 있다라는 우려 때문에 엔비디아가 이렇게 이제 일중으로 큰 폭의 하락을 보였다, 이런 설명이 있는 것 같은데요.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이슈다라고 판단되지는 않습니다. 요런 것들은 제가 종종 말씀드린 바 있는데, 어떤 일이 발생을 하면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 원인 찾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냥 그런 흔한 원인 찾기의 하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나마 조금 긍정적인 부분, 다행인 부분이라고 한다면 어, 전체적으로 다시 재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도주군 내에서 중장기 상승 기조에 대한 이탈이 나타나지 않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난밤에 추가적인 약세를 보이면서 거기서의 추가적인 이탈, 그런 흐름들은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판단을 했는데 장기 추세를 기준으로 보시면서 어, 판단을 해보면 애플도 아직까지는 중장기 상승 기조가 유지되는 상황인 것 같고, 아마존도 그런 것 같고요. 조금 약세폭이 커지고 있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제, 제 판단엔 그렇습니다. 메타 역시 기본적인 상승 기조, 중장기 상승 기조는 바뀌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렸던 아이비엠도 그런 형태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주도주군에서 중장기 상승 기조에 대한 이탈 상황은 아니고, 아직까지는 중장기 상승 기조가 유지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하는 상황이다. 이 부분 정도가 그나마 음, 지난밤에 추가 급락이 있었지만 긍정적인 주도주의 어, 흐름 포인트가 아니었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저는 솔직히 이래요. 이런 경향들 전체가 시장 전체를 굳이 긍정적으로 해석해야 하는 포인트로 판단한다면 이거는 분명한 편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아주 그렇게 이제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순차적으로 대응하자고 우린 계속해서 대응 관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전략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추가 대응 종목군의 숫자가 더 많아지지는 않았다 정도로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주도주군 같은 경우에는 약세가, 단기 약세가 이어지고 있고 특별한 회복은 없는 상황이고 약세가 일부에서는 더 강화되는 모습이기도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지수를 보게 되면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 이 중장기 추세에 대한 변곡점이 계속 발생한 상황이고 이 변곡점이 사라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이슈는 이제 관세 이슈인데요. 관세 이슈가 이제 일정 정도 작용을 하면서 경기 민감주의 하락을 다시 유도했다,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아예 영향이 없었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확실히 증시의 일중의 흐름을 보게 되면 멕시코, 캐나다에 대한 관세 부과를 재확인하면서 증시가 약세 전환한 게 분명한 사실이니까 분명히 좀 어떤 요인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그 전에 조금 생각해 볼 이슈가 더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최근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같은 경우에는 두 달, 석 달 정도 확실히 개선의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난 밤에 발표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오십 점 삼으로 발표되면서 지난달 오십 점 구보다 부진하게 발표가 됐습니다. 두세 달 좋아지다가 그 좋아지는 속도가 조금은 둔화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 정도까지만 보더라도 특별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가장 선행성이 있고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이 신규 주문 항목을 보게 되면 이번 달에 사십팔 점 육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지난달까지 굉장히 좋아지면서 오십오 점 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오십오 점 일에서 사십팔 점 육까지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이 있었다. 큰 폭의 수치 하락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조업이 전체적으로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상당 부분 축소될 수 있는 그런 제조업 지수의 발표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이슈가 있었는데요. 음, 이건 뭐냐면 아틀란타 연은에서 발표하는 지디피 예상치죠. 예상치죠. 이 지디피 나우의 하향 조정이 있었다는 부분입니다. 원래 이제 이월 말쯤에 한 번 하향 조정이 있었는데 그 수준이 일 점 칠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한 번 더 하향 조정하면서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로 조정이 됐습니다. 또 요거는 실제로 실질 분기 성장이 역성장인 거를 예상하는 거잖아요. 그만큼 미국의 경기 둔화 우려감이 중폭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확실히 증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세 이슈 이전에도 음, 경기 둔화와 관련해서 하락 압력이 존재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그 상황에서 관세 이슈가 부각되면서 약세가 더 분명해졌다, 이렇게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음, 미국 금리는 추가적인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게 이 년물 금리고요. 십 년물 금리입니다. 경기 둔화 리스크가 더 커지는 상황에서 금리의 연속 약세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금요일 날 증시가 반등을 했잖아요. 근데 모든 대형주군 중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반등을 했다고 한다면 은행주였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은행주 같은 경우 오히려 또 강한 재반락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둔화 위험 자체가 기본적으로 미국 증시에서 일정 부분 약세 요인으로 작용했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금요일 날과 지난밤과 가장 달라진 점은 주도주가 특별하게 달라져서가 아니라 경기 둔화 위험이 조금은 축소되었다가 다시 증폭되는 위험 속에 경기민감주가 동반 급락을 보였다라는 게 금요일의 반등과 지난밤의 재반락의 가장 큰 차이점이다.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시장 전체적으로 view를 설정하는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음, 경기민감주 중에서 이렇게 은행주를 제외하게 되면 실제로 증시의 상승의 중심이었던 적은 경기민감주가 없었던 것 같기 때문에 음, 관세 이슈가 가장 핵심적인 하락 요인이고 경기민감주의 약세가 증시의 가장 핵심적인 하락 요인이다. 요렇게 보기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세 번째 꼭지는 위험선호 심리가 더 급속도로 위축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최근에는 이제 이 위험선호 심리를 예측하게 하는 지표들이 선제적이라기보다는 좀 후행적으로 반응하고 있는 분위기이긴 합니다만, 확실히 증시에서 위험선호 심리가 급격하게 축소되고 있는 모습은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변동성 지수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올해 내에 최소한 이천이십오 년 올해 내에는 최고 레벨까지 이십이 넘어갔습니다. 이십이 점 칠칠이 종가인데요. 어, 이십이 넘어가면서 올해 내에 최고 수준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 최근에는 분명히 변동성 지수가 선제적으로 선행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후행적으로 반응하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인데요. 어찌됐든 올해 내에 최고 수준까지 올라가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위험 상황을 크게 인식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부분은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여기에 이제 제가 종종 사용하는 위험 선호를 어, 판단하는 지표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인데요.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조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주말 사이에 트럼프 정부가 crypto reserve 계획을 발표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급등세를 한번 보였었단 말이죠.
근데 지난 밤에 사실 비트코인 하나만 놓고 보면 특별한 약세 요인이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음, 주말 사이에 있었던 급등 부분이 백 퍼센트 훼손되는, 백 퍼센트 옵셋되는 그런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 추가 약세까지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사실 지난 밤에 이 비트코인, 뭐 크립토가 재반락을 할 만한 특별한 이유는 보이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시장 전체의 위험 선호 심리를 대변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약세라고 보여지고, 확실히 현재 상황은 증시 전체가 중장기 위험 상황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 상황에 맞춰서 전례 없이 위험 선호 심리도 위축되어 있는 흐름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결론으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해 보면 음, 증시는 재급락을 보였고 증시의 단기 약세 상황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하루입니다. 관세 이슈가 모멘텀이라고 하지만 사실 관세와 크게 상관없는 주도주군의 추세적 이탈 상황도 개선되지 않고 있단 말이죠. 관세 이슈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그냥 소폭 개선됐던 매크로 위험을 재증폭시키는 정도의 모멘텀만 했다고 저는 풀이가 됩니다. 그리고 앞서 장-, 조금 전에 바로 확인했듯이 시장의 위험 선호 심리 역시 개선이 되기보다는 굉장히 더 악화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쭉 결합을 해본다면 증시는 주도주를 중심으로 해서 중장기 이탈의 위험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특별하게 개선되지 못하고 더 악화되면서 마무리를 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전망 및 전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우리는 뭐 갑작스럽게 미국 증시가 나빠지고 있는 것을 인지했던 것이 아니라 차분차분하게 준비를 했었고, 현재의 변화 정도는 중장기적인 측면에서도 의미 있는 변화이니까 우리는 여기선 섣부르게 예측하지 말고 오히려 나타나는 대로 대응하자, 보이는 대로 대응하자, 그리고 중장기 추세에서 이탈하는 대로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대응하자, 요렇게 원칙을 정했었습니다. 지난밤 같은 경우 이제 전반적으로 주도주군에서 추가 약세가 있었습니다만, 뭐 엔비디아, 브로드컴이 약간은 애매한 수준의 중장기 추세 이탈 위험이 증가된 부분을 제외하면 중장기 상승 기조가 유지되고 있는 종목군에서 더 특별하게 악화되거나 이탈되는 종목들이 발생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더 여기서 숫자적으로 현저하게 줄어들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 비중은 기존에 그냥 삼십 퍼센트로 말씀을 드렸는데, 뭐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선 이탈하는 종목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삼십 퍼센트 이하로 말만 약간 살짝 수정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무슨 얘기냐면 중장기 추세가 이탈되지 않은 종목들도 여전히 존재하고 그런 종목들로는 가지고 있을 만한 상황이다. 어, 무조건 가지고 있으면 된다가 아니라 그래도 이것까지 아직까지 다 버릴 상황은 아니다 라고 일단은 양쪽 다 열어놓을 필요가 있다. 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정도 수준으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전략 역시 중장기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종목, 음, 주도주에서도 그런 종목 앞서 봤습니다. 뭐 애플, 뭐 메타, 아마존, 아이비엠 뭐 이런 종목들이 해당하는 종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은행주도 해당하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맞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관세 위험에 대해서 많이들 이야기를 하니까 또 저 나름의 정리를 한 번만 좀 더 마지막으로 드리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사람들은 지금 증시 약세 이유를 그냥 너무 쉽게 이제 관세 이슈로 이제 치환시켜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음 진짜 이게 증시 약세의 가장 핵심적인 이유라고 한다면 저는 이 관세와 관세가 부과되는 상황이 주도주군의 어떠한 약세 요인으로 작동하게 되는지 이 연관관계에 대한 설명이 충분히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 이제 제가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쭉 들어봅니다만, 관세 이슈와 주도주군의 약세와 이 연관관계에 대해서 설득력 있는 설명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관세라는 게 일종의 하나의 이유가 될 수는 있지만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시장의 흐름은 그렇기 때문에 관세라는 이 이슈를 가지고 해석하고 설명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시장의 종목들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실제 흐름에 더 주목해서 우리는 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관세를 가지고 시장을 이야기하는 거는 그냥 단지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걸 가지고 이야기하면 너무 쉽게 설득이 되니까, 그냥 너무 쉽게 공감하니까 그냥 사용하는 아주 편한 방법이라고만 생각이 들고요. 그게 정확한 방법이라고 생각 들지는 않습니다. 어, 제가 이런 말씀은 이제 따로 빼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실은 제가 뭐 이렇게 여러분들께 잘난 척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최소한 우리만큼이라도 어, 진짜 흐름, 그러니까 남들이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에 이 틀에서 벗어나서 정말 중요한 게 뭔지를 판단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진짜 흐름에서 흐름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판단하자, 요 부분을 조금 강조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현재는 관세를 가지고 시장을 해석을 하면 되게 쉬워 보이거든요. 근데 이 쉬운 방법이 꼭 정확한 방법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제가 준비한 말, 음, 내용은 다 말씀드렸습니다. 음, 시장 자체로만 생각을 해보면 어, 힘든 상황이 시작이 되고 있지만, 음, 심정적으로 여기서 더 힘들어하면 우리가 지는 거니까 어, 심정적으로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냥 시장이 이렇게 되면 우린 또 일정 정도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걸 받아들이고 여기서부터 우리는 잘 대응하는 게 더 중요하다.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런 취지에서 저는 오늘도 이 자리에서 조금 더 더 열심히 여러분의 투자를 응원해 보려고 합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이상 방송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찐쌤 김진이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